지역 조사 안 하고 귀농했다가 도둑질 당한 이유. 전라도에 거주하던 40대 남자. 이 남자는 최근 도시 생활을 접고 전라도 산촌에서 귀농 생활을 시작했음. 퇴직금으로 마련한 500평 땅에서 산삼 농사를 시작했고 가을 수확을 앞두고 매일같이 산을 관리하고 있었음. 그러던 어느 날 산을 관리하다가 꽤나 충격적인 장면을 목도함. 마을의 한 노부부가 태연하게 남자의 산삼을 캐서 주머니에 챙기고 있던 거임. 남자는 당장 다가가서 뭐하는 짓이냐고 따졌는데 하는 말이,
병충해 있나 봐주잖아. 젊은 사람이 뭘 알겠어. 이런 건 우리 같은 늙은이가 봐줘야 해.
분명 훔치는 걸 봤는데도 뻔뻔한 태도로 나오길래 어쩔 수 없이 이장님께 도움을 요청함. 그런데 이장님의 반응이 더 충격적이었음.
마을 주민끼리 몇 개 따갈 수도 있지. 이게 그렇게 소란 떨 일이야? 너 마을 내려와서 품앗이 나온 적은 있고? 이걸로 퉁쳐주면 감사한 줄 알아야지.
이장님도 말이 안 통하길래 결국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마을 전체를 조사하기 시작함. 그리고 며칠 후 나온 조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음. 마을 인구가 50명도 안 되는 작은 마을이었지만 남자를 제외한 모든 주민들이 중국에서 한국 시골로 귀농한 중국인들이었던 거임. 게다가 이 중국인들은 이전에도 농작물을 훔치고 이장님이 커버치는 레파토리로 농작물을 빼돌린 상습범들이었음. 이에 충격받은 남자는 지역 조사도 안 한 자신을 원망하며 땅을 내놨다는데 정말 무서운 마을이네요.